오늘부터 다시 주기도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기도문은 바리새인들과 이방인들의 기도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합당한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주기도문 처음 시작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였는데, 이는 하나님의 초월성과 내재성에 대한 것으로 삼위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진입할 수 있는 첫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 대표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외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는 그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진심 어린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음악가들이 보면 한 음, 한 소리를 잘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루 종일 연습하기도 합니다. 한 마디를 가지고 수만 번을 반복하면서 그 소리를 만들어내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를 우리가 외칠 때 우리 스스로 그것을 느낄 수가 있지요. 이 고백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의 진정한 고백이다 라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데, 마음껏 부르짖으시면서 삶에서 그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면은 성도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이 소중히 여김을 요청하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모욕을 당할 때 우리 성도들은 거룩한 분노가 있고 또 그 안에 긍휼의 간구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마음이 공존하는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면은 하나님의 왕되심, 통치와 다스림이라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의 뜻을 파악하는 것 잘하고 계십니까? 상대방의 뜻을 파악하는 것 어려운가요? 쉬운가요? 네, 다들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죠. 다른 사람의 뜻을 파악하는 것은 의사소통이 참 중요한데, 이 소통의 방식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결혼 부부, 부부 이제 예비 부부 학교를 할 때 가르치는 것 중에 하나가 부부 간의 의사소통인데, 어떤 자료를 보면 의사소통에 있어서 우리가 하는 말, 이 언어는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요. 삼십팔 퍼센트가 그 말의 소리와 억양과 속도이고, 무려 오십오 퍼센트가 비언어적 요소라고 합니다. 제 아내가 저에게 네, 그렇게 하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정말 그걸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건지, 그걸 하지 말라는 건지, 그거 했다가는 알아서 해라고 하는 건지, 귀찮아서 말하는 건지 우리가 파악하기 쉽나요? 어렵나요? 어렵습니다. 결혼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도 그것이 어렵지요. 사람의 뜻도 파악하기 이렇게 어려운데 하나님의 뜻은 어떨까요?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너무 방대한 주제이죠. 신학적으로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계시된 뜻과 섭리적 뜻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인데 계시된 뜻과 섭리적 뜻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 계시된 뜻은 우리가 일반 계시, 특별 계시라고 알고 있고, 이 섭리적 뜻은 하나님만 알고 있는, 우리는 알 수 없는 심오한 뜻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순간 깊은 바닷속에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광활한 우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펼쳐져 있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운행이 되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습니다. 또 이 지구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톱니바퀴처럼 엮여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 우리가 파악하기 너무나 어려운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과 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땅이라는 것은 성경에서는 오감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세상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죠. 그런데 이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죄악된 세상을 말합니다. 반면에 하늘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과 하나님의 신적 질서가 있는 곳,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곳, 우리가 곧 가게 될 천국이라고 해도 틀린 해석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라고 하는 이 기도문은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과 동시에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데 적극적인 참여를 하게 하는, 다른 말로 하면 적극적인 기도자들을 세우게 해달라는 강력한 요청이 이 말씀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다른 말씀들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늘에서 매고 풀어야 땅에서 매고 풀릴 것 같은데 마태복음에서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매다, 풀다라는 것은 랍비적 표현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어떤 행위가 율법적으로 허용이 되는지 금지가 되는지를 판단하는 권한을 말합니다.
그런데 땅에서 허락하면 하늘에서도 허락이 되고 땅에서 허락하지 않으면 하늘에서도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땅에서 매고 푼다는 것이 어떤 말씀인가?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십구 절의 말씀 올려주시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라는 말씀으로 연결이 됩니다. 땅에서 매고 푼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땅에서 무엇하여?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뭐하면? 구하면, 기도를 이야기합니다. 기도. 근데 여기에 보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무엇이든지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겠습니다. 문맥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 말씀은 교회의 권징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죄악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교인 중에 누가 큰 죄악을 저질렀을 경우에 어떠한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 기록된 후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라는 이 단어는 죄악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기 위한 것은 어떤 것이든지 구하면, 땅에서 합심하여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죄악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인가요? 아닌가요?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죠. 그래서 이것을 연결시켜 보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늘에서 이루어 주신다라고 연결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주기도문과 이 말씀을 연결시켜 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할 때 그 중간에 하나님의 그 뜻이 이 땅에 펼쳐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은 그 뜻을 이 땅에 펼치실 때 절대로 그냥 펼치시지 않고 그 이전에 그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이 땅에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처음으로 전쟁을 치릅니다. 아말렉과 전투를 치르는데 모세는 여호수아를 전장에 보내고 그는 산으로 올라갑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고 기도를 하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손을 올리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그 전쟁에서 지게 되는 것이죠. 손이 내려갔을 때 아론과 훌이 모세의 양팔을 붙들고 함께 기도를 합니다. 이때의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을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루어지기 이전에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과 훌을 통해서 땅에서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합심하여 기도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사무엘상에 보면 한나의 이야기가 나오죠. 이 여인은 아이가 없어서 매우 괴로웠습니다.
이 당시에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모두 영적으로 타락해 있는 가운데 있을 때 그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잘 지도해 줄 사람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펼쳐지기 이전에 하나님은 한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먼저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한나는 자신에게 주어질 그 아들이 사무엘 선지자, 그 위대한 선지자가 될 것까지는 모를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은 이 한나에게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이 다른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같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로 세우겠습니다 라고 먼저 기도했던 것입니다. 또 신약 시대를 살펴볼까요? 누가복음에 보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가는 그 마리아와 요셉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때 아기 예수를 두 사람이 보는데 한 명은 시므온이란 자고 또 다른 사람은 안나 선지자라는 여선지자입니다. 이 안나라는 선지자는 그 삶이 세상적으로 보면 그리 행복해 보이진 않습니다. 이 여인은 칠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한 이후에 과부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유대인 전통에 따르면 십사 세에서 십육 세에 보통 결혼을 하는데 칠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했으니까 어, 계산해 보면 스물세 살 정도의 과부가 된 것이지요. 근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만났을 때 나이가 팔십사 세입니다. 본문을 보면 누가복음 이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 여인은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였습니다. 아기 예수가 예루살렘 성전에 오는 것, 그곳에서 모세의 정결 예식을 치르는 것을 이 여인은 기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략 몇 년 동안 기도했는지 알 수 없지만 최대한으로 하면 약 육십여 년을 이 여인은 과부였지만 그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뜻, 아기 예수가 예루살렘의 성전에 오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였고, 이 여인은 그 기도 끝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매달려 돌아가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 중에 뜻이지요. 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 먼저 기도하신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은 그것이 우리 가운데 기도로 울려 퍼질 때 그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기 이전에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끈질기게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을 이 땅에 세워주소서라는 그러한 열망과 간구로 우리가 충분히 해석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시지요? 그 뜻을 소망하실 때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이전에 반드시 기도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궁무진합니다. 저는 제가 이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발걸음을 예배당으로 향하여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러한 사소한 것부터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것까지 하나님의 뜻은 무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성경에서 말하는 매우 중요한 세 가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는 거죠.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기까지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메시아를 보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셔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할 수 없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으니 메시아를 보내주시옵소서, 구원자를 보내주시옵소서라고 수많은 믿음의 영적 거장들이 기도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죠. 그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이전에 우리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들이 왔을 때 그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기도를 하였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우리나라를 보았을 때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있는 소망이 없는 이 나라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하고 기도하였고 그 기도한 대로 지금 우리나라 가운데 그 뜻이 펼쳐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두 번째는 구원받은 백성이 이 땅에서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백성답게 이 땅에서 살아가라는 것이죠. 빛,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여러분의 삶을 돌아볼 때 그래도 나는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그러한 감사한 마음이 있으시다면 꼭 기억하십시오. 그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전에 반드시 누가 있었다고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초등학생 어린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너무나 개구쟁이에요. 집에서도 조용히 해라, 뛰지 마라, 뛰지 마라를 많이 들었던 이 초등학생이 어느 날 수영장을 보내준다는 엄마의 말을 듣고 너무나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담벼락에 올라가서 빨랫줄을 넘다가 그 빨랫줄에 걸려가지고 그 바닥에 팍 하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 병원에 가보니까 엑스레이를 찍으니까 내장이 터졌다. 빨리 대학병원 가보라 해서 그 아이를 데리고 그 어머니가 대학병원을 가는 거예요. 근데 그날 그 아이의 아버지는 남자가 말이야 다쳤으면 빨리 일어나야지 뭐하고 있는 거야 하면서 출근하셨고, 엄마가 볼 때는 이 아이가 좀 이상하니까 데리고 이제 병원 간 거죠. 그 대학병원에 가니까 이제 뭐 뭐가 터졌는지 모르니까 엑스레이 찍으니까 팔도 금이 가 있고 뭐가 터졌는지 모르니까 수술해야 된다. 그때가 이제 서울 올림픽 할 때 팔십팔 년도인데, 그래서 수술을 했어요. 수술을 했는데 다 뒤져보니까 이제 비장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싹둑 잘라냈습니다. 그런 수술도 하고 또 이게 무엇이 터졌는지를 모르고 막 뒤죽거렸으니까 수술 이후에도 이 장이 뒤틀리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뛰는 걸 좋아하니까 뛰지 마라 뛰지 마라 해도 낮에 막 뛰고 밤에는 이게 뒤틀리니까 떼굴떼굴 구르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모습들을 이 어머니가 보면서, 일부 예배 때는 이런 얘기를 제가 안 했는데 <laughs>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제가 제 아들 삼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 기도를 자주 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살려주시면 내 아들 삼지 않고 하나님 아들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이 어머니가 신앙심이 그렇게 뛰어난 분도 아니에요. 주일 성수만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렇게 기도가 나온 것이죠. 그 어머니가 저의 어머니예요. 저는 하나님의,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훌륭한 지휘자가 되어서 교회에서 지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연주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그렇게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길에 형통함을 주셔서 그 길로 잘 갔으면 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목회의 소명을 주시기 시작하는데 저에겐 너무 이게 혼란스러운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강권적 인도함 가운데 이 길로 오게 되었는데 제가 이러한 말씀들 보면서 그럼 누가 도대체 나를 위하여 그렇게 기도하였는가라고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그때는 저에게 얘기도 안 했습니다. 제가 이러한 것을 얘기하니까 사실 내가 너 수술했을 때 그러한 기도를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돌이켜보니까 저희 할머니께서 시골교회를 정말 정성스럽게 섬기셨는데 아들이 여섯이 있는데 그 아들 중에 한 명은 목회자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할머니께서 기도를 하셨었다라고 나중에 저에게 알려주시면서 제가 이 말씀에 아, 이 말씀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기 이전에 반드시 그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하는 것 우리의 힘으로 한 것 같지요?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사용하여 기도하게 하셨고 그들이 땅에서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이 은혜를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하나님의 뜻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목사님, 그것은 기복신앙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여기에 선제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이 잘됨같이? 예, 영혼이 잘됨같이. 영혼이 잘됨같이가 빠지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은 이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을 붙들고 그 일을 펼쳐나갈 때 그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면 우리 교회 안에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들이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다니엘처럼 죄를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내면서 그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그 비전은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그 뜻을 펼쳐가라고 어떠한 직업을 주실 때 그 직업 가운데 형통함이 있게 하고 그 직업 가운데 감사함이 있게 해서 강건함이 있게 하는 그런 축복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잘 되고 좋은 학교 가고 잘 되는 것을 위해서 그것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영혼이 잘 되어서, 영혼이 잘 되어서 그 바른 관계 속에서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소원합니다. 우리 삼광교회 안에 이 세상을 뒤흔들 믿음의 영적 지도자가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나라를 뒤흔들 일꾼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나라를 뒤흔들 사업가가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서 우리 인생이, 모든 인생이 값지지만 우리의 인생이 시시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정해져 있었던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빚진 자입니다. 기도의 빚진 자. 기도에 빚졌기 때문에 무엇으로 갚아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기도로 갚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도할 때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도할 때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총 교인 수에 비해서 새벽 기도에 그래도 많이 나오십니다. 제가 어, 앞에 나와서 묵상 기도할 때 보면 뒤에서 어떤 분은 우시면서 기도하시고 어떤 분은 소리를 크게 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그 기도의 소리가 앞으로 나오면서 저에게 들려질 때 제가 얼마나 마음이 든든한지 몰라요. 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겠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겠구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금 이러한 기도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이 자녀가 원래 구원받은 자녀인데 구원받은 백성답게 지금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그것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고 있다면 곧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받은 백성답게 예배도 잘 하는데 하나님, 지금 그 아이의 일이 조금 잘 풀리지 않습니다 할 때 그 일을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 곧 그 길이 열린다는 것을 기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 구원의 영역에서 기도가 나온다면 그 기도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문제나 직장의 문제, 취업의 문제, 건강의 문제, 경제적인 영역에 그러한 기도가 나올 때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동역할 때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신나는 겁니다. 이 가슴이 두근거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쓰임을 받는구나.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내가 기도를 하는구나. 이 은혜를 발견할 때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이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모든 선교사들과 또 여러분들을 지도했던 그런 목회자들에게 감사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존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을 가슴속에 품으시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 기도의 동역자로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